네, 반갑습니다. 신송홀딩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칠천사백칠십 원이고요. 칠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오후 열두 시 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자, 올라갔다가 뭐 상한가 갈 줄 알았어요. 쭉 빠지면서 지금 음봉 띄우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가 좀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릴게요. 여러분들, 이 종목 지금 내, 뭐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신송홀딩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지금 추가로 준비를 더 해놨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자, 일단 한번 때리고 차익 실현 보고 나왔어요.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다음 신선한 호재 나오기 전까지 자기네들을 다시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보시다시피 여기 최저가에서 뿅 하고 올린 지 얼마 안 됐죠. 자, 최저가가 올 때를 기다리셔야 된다는 점, 다 올라갔을 때 잡으면 큰일 난다는 점, 자, 아무것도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도와드리고 싶어서 제가 모르고 받아온 자료 그냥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신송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몇 적혀있는 자료예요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것만 딱 보시고 호재 나가기 전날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예요. 뭐 비슷하게 올라가겠죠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근데 다음번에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흔들고 뭐 하든지 말든지 그냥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란 말이에요. 올라가다가 막 흔들다가 결과적으로는 미친 듯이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신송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K푸드 테마 갑자기 상승하는 이유 뭘까요? 자, 우리 또람프 형님께서 또 중국이랑 식용유 교역 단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이에요. 자, 근데 교역 단절을 검토한다 그랬지 교역 단절하겠다 그랬어요? 아니죠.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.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간 거고, 확실한 게 나오면 다시 상승할 겁니다. 그 확실한 거 확인하고 가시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자료 보내드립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신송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렇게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 같은 일입니까? 오늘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오일인데 오늘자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정보입니다. 자, 세력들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하죠. 결국에는 사면은 올라가게 되고 팔면은 내려가게 돼요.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스피 잘 나가다가 십이조 공매도 폭탄 때문에 흔들린다, 이런 기사가 나오잖아요. 하지만 올라가는 애들은 상한가를 간다는 거예요. 저평가 종목이고 저시총 종목입니다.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가를 다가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반도체 종목이에요. 이 종목 피이알 십입니다. 십이 조금 넘어요. 십 점 삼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면은 뭐 저평가라고 볼 수 있고 흑자 기업이에요. 피비알 일 점 팔이에요. 이 엄청나게 진짜 엄청나게 괴물 같은 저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배당도 일 점 이 퍼센트 주고 있습니다. 많이 들어가도 물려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예요. 급등주를 우리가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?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. 그리고 언제 내려갈지 몰라서 못 들어가요. 하지만 이런 우량 종목은 많이 들어갈 수 있고, 많이 들어가면은 천만 원 들어가서 뭐 백 퍼센트 먹어봐야 천만 원 버는 거잖아요. 많이 들어가서 많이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거두절미하고 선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. 종목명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서 읽어보시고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. 요거는 급하게 가는 거고 급하게 빠질 예정이니까 이 주 안에 꼭 쇼부를 보셔야 된다는 점 명심 또 명심 하셨으면 좋겠고요. 많은 돈 안 들어가면은 백 퍼센트 수익 봐도 고작 얼마 못 봐요. 수익을. 이거는 크게 들어가셔도 괜찮다는 점. 내가 좋은 걸 찾아. 아, 막 피이알, 피비알 막 배당도 주고 있고 우량주에다가 섹터도 아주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는 섹터야. 찾으면 뭐예요? 확실한 뭔가가 없으면 제대로 못 들어가요. 근데 이거는 확실한 뭔가도 있고 피이알, 피비알도 낮고 배당도 주면서 시총도 낮아요. 적은 돈으로 크게 슈팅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 모든 가격 결정되고 급등주는 시장가로 끌으면서 개미들 낚아가지고 내는 게 급등주예요. 이 주 안에 쇼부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